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 땅삼촌티비의 땅삼촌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서귀포시 남원읍 한남리에 위치한 어, 계획관리지역의 임야인데요. 임야라고 해도 그냥 번번합니다. 현재 토지 이용 상태가 잡종지와 흡사하게 번번하게 되어 있고, 본 토지는 천사백구십일 평 사천구백이십구 평방미터고요. 도로는 육 미터, 사 미터 도로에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인근에 이제 축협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남원읍에서도 도심권에서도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투자용으로 아주 적합한 토지가 아닐까 생각도 들고요. 본 매물은 뭐 크게 뭐 설명할, 어, 내용은 없고요. 도로에 잘 물려 있고 땅도 번듯하게 잘 생겼고 돌담도 잘 이렇게 겹담으로 쌓여져 있는 걸로 보면 관리가 잘 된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번번합니다. 잡종지처럼. 용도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또 그 개발행위 할 때에는 개별법에 따른 뭐 또, 어, 규제나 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차후에 검토를 하더라도 일단은 본 토지는 평당 삼십만 원에 에, 매각을 하기로 결정을 했으므로, 남원읍에서 도로 이 정도 사정이 좋고 향후에 이제 그 성산 제이 공항이 생긴다고 하면은 여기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투자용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최저금액, 남원에서 찾아보기 아주 힘든 평당 삼십만 원에 매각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 주변을 살펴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지 경계는 겹담으로 쌓여 있고요. 토지 내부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경수와 번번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토지의 이용 상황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펀펀하고요. 음, 토지의 이용 상황은 창고용지로 쓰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이용으로 보여지는 그런 토지의 상태입니다. 네, 잘 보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